우리 다시 만날래?
야, 일어나. 혜성아, 일어나. 집에 가야지. 응?
어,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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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
아, 진짜 그만 마셔.
얼마냐? 계산.
야야야, 내가 받겠냐?
오, 사장님 클래스.
오, 하준.
멋있어. 야, 가자. 일어나, 일어나. 가자. 아, 갈게.
자, 조심히 들어가라.
아유,
야, 혜성아, 앞에 주...
아유, 아유.
야, 야, 이거.
아니, 왜 이렇게 취한 거야? 나 더 먹고 싶었는데.
이놈의 지지배가 대학교 가더니 술만 늘어가지고.
야, 조용히 해라.
네.
아유, 아유.
야야야야, 이, 이 차 가자, 이 차.
아, 뭐 이 차야.
아,
빨리 가.
야, 너 혼자 괜찮아?
당연하지. 내가 얘 사 년을 챙겼는데. 야, 우리 먼저 간다.
우리 간대, 우리.
가.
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.
가.
들어가. 아, 조심히.
아, 우리 셀피.
아이고.
가자, 데려다 줄게.
됐어, 괜찮아.
가. 여기 같이 온 거 진짜 오랜만이다.
그러네.
잘 지냈어?
뭐야, 뜬금없이.
나 보고 싶었지?
뭐래? 취했냐?
난 너 보고 싶었는데.
야, 김셀, 넌 좋아하는 사람 있어? 어?
어.
나 너한테 고백하기 훨씬 전부터 너 좋아했던 거 알아?
우유 먹고 키 커야지.
내가 표현을 잘 못해서 맨날 너 괴롭히긴 했는데.
땅콩, 나 할 말 있어.
표현은 장난이었지만
나랑 사귀자.
항상 진심이었어. 너랑 사귈 때 진짜 행복했는데. 오늘만 연습 안 가면 안 돼? 아, 왜?
아, 오늘은 진짜 안 돼.
아, 왜? 오늘만.
근데
너 때문에 셀이 연습 땡땡이 쳤다가 지금 혼나고 있어.
난 네 옆에 있으면 안 될 것 같더라.
키도 작은 게 무슨 연예인을 하겠다.
너 가수 준비하면서 많이 힘들었잖아.
난 너랑 다르게 놀기만 한 애니까.
너 왜 이렇게 집착해?
그래서 너랑 멀어지는 게 맞다고 생각했어. 진짜 널 위한 일은 그냥 네 곁에 있어주는 거였는데 왜 그땐 그걸 몰랐을까? 사실 헤어지고 너 못 잊어서 잡으러 간 적도 있다.
짠!
대박. 너네 김셀 데뷔 기사 봤어? 아, 이럴 줄 알았으면 더 친하게 지낼걸.
난 진작 슬비한테 들었지.
그때 못 잡아서 다행이라 생각하기도 했고. 근데 세리야,
우리 사귀자.
열일곱 살 고백했을 때부터, 아니, 그 전부터 오늘 다시 만날 때까지 쭉 보고 싶었어.
야, 너 취했어?
세리야, 우리.
세리야!
어, 오빠가 여기 있어?
끝났다길래 데리러 왔지. 누구야?
내 고등학교 친구.
남자친구? 다행이다. 조심히 들어가. 안녕히 계세요.
우리도 갈까?
은우야! 잘 가.
네. 주문하시겠어요?
네, 저 이거 주세요.
아, 페이메일이요?
어?
어? 지혜 누나?
뭐야? 잘 지냈어?
네.
왜 이쁘다 했어? 왜 좋아요 눌렀어? 서툰 화장도 나는 이쁘다 했었잖아. 그래 그때 왜 그랬는데 헷갈리게 왜 그랬어? 아직도 잘 모르겠어. 그때 너의 마음은 있잖아. 아주 가끔 네 생각이 날 때 두근두근 내 맘이 뛰는데 솔직히 그때 날 좋아했니?
가끔씩 생각나더라 요즘. 그때 참.